박람회장 입구 중 하나인 지구동문은 지표를 뚫고 올라온 지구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장은 크게 동원 세계정원구역과 서원 습지센터 구역으로 나눠지는데, 지구동문은 동원의 입구이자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장의 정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지구동문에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장미정원입니다. 몽환적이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선사하는 이곳은 사랑을 고백할 때, 특별한 무언가를 축하할 때 등 우리의 일상에서 장미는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다양한 품종의 장미가 한층 이채로운 풍경을 만들어내고 트렐리스를 감싸고 오르며 피어나는 장미부터 장미꽃 언덕과 브릿지, 장미꽃 커튼 터널까지 장미꽃이 만발한 회랑을 거닐며 장미 정원을 만끽해보세요.
순천만 정원이에요. 순천만 국가정원. 참 아름답다, 아름다워. 멋지게 해놨.
꽃을 싫어하는데 이걸 뭐 들어왔어?
왼쪽에 위치한 키즈가든은 6,000평 넓이에 사계절 장미를 식재하여 안전을 확보하고 스스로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아이들을 상상하면서 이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부드러운 잔디와 큰 바위, 굴곡진 언덕, 그리고 우뚝 솟은 나무들 위쪽에는 위험스러운 아빠 숲이, 아래에는 따뜻한 엄마 품속 같은 예쁜 꽃밭이 안아줍니다. 우리 모두의 아이들이 날개를 활짝 펴고 마음껏 꿈을 키워나갈 것을 상상하면서 힘차게 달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날씨도 화창하고 정원박람회도 좋죠. 네. 나무들도 이렇게 단풍이 살짝 들어지고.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 오시에서 왔어요.
아이고, 전라북도 임실. 임실 좀 어떻게 투자하는데, 아니 뭐야, 투자 저기 축제죠. 끝났어요. 저번에 한번 가니까 완전히 막 차가 복잡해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왼쪽에 위치한 노을정원은 서녘 하늘을 붉게 물들이는 모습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에 야트막한 언덕을 만들었는데요. 첫걸음에 닿을 수 있는 아네모네 꽃밭은 기대, 사랑의 괴로움이란 꽃말처럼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수많은 배신과 변화를 겪으면서 살아야 함을 느껴보고 건너편에 아낌없이 사랑을 주는 새봄의 나무를 한번 안아보세요.
하늘거리는 보리밭을 지나면서 고난과 열정을 나눈 추억을 되새겨보고 우뚝 솟은 고향나무 곁에서 삶의 품격을 되찾아보세요. 저 멀리 보는 사람에 따라 하트라 하고 엉덩이라 하고 계곡이라 하지만 애기 궁뎅이입니다. 삶을 되돌아보면서 모든 것을 잊고 아이처럼 순수해지기를. 붉게 타오르는 노을 정원에서 사랑을 느껴보세요.
이따가 내리셔갖고 한번 사진 한번 찍으세요.
코스모스가 멋있다. 거기 멋있다고 그쪽에. 나는 가을에는 코스모스야.
그쪽에 코스모스도 많이 국화도 이렇게 많이 피어 있고.
좋아하는 게 우리 집에도 심어놓고.
안 가봤어요. 국화 아닌 것도 노란 꽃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보실 정원은 현충 정원입니다. 현충 정원 주변 무궁화꽃은 호국 영령들의 숭고함과 그분들의 명복을 비는 마음을 담아 조성되었으며 외벽의 문구는 아리랑 가사를 강익중 작가가 직접 써서 만들었습니다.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고
이곳은 갯벌 공연장 관람차 탑승장입니다. 이곳에서 하차하실 분들께서는 차량이 정차할 때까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관람차는 1회 재탑승이 가능합니다. 서원 쪽 관람을 마치신 후 이곳에서 재탑승이 가능합니다. 재탑승을 위해 티켓이 분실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차 인원과 탑승 인원이 모두 정리된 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쪽 꿈의 다리로 안 건너가는 거죠?
잠시 후 출발할 예정이오니 자리에 착석하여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내려요.
갯벌 가볼래?